안녕하세요. 사이버스쿨의 우프 선생이에요. 자, 이 차 방정식 근의 위치에 대해서 한번 같이 공부해 봅시다. 지난 시간에 이거 좀 하긴 했는데 이 차 함수 그래프에서 두 점에서 만난다, 두 실근이죠? 그러면 판별식 D는 영보다 크다. 접한다 그러면 중근, 판별식 D는 영이다. 그 다음에 안 만난다, 두 허근 그랬는데 두란 말을 안 써도 괜찮아요. 허근은 무조건 두 개밖에 없어. 그러면 D는 영보다 작다. 그래갖고 지금 요거, 요거 보면은 요거 판별 D로 한번 해볼게요. 자, B제곱 빼기 팔이죠? 요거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가 일이고 C가 십사 이렇게 하면, 그죠? 음. 그럼 요거는 뭐야? 팔, 팔이 육십사. 그 다음에 빼기하고 요거는 사, 사, 십육. 그 다음에 십사 곱하기 사가 얼마야? 오십육이지? 계산도 안 된다, 이제. <laughs> 팔. 자, 이게 영보다 크지? 그러니까 이게 뭐야? 두 실근을 갖는다. 그래서 밑으로 쭉 내려오면 이런 스타일이죠, 이거, 이거. 그래서 여기서 하나, 두 개 만났죠? 그렇죠? 그래서 D가 영보다 크니까 두 실근을 가진다. 이렇게 된 거고요. 그 다음 이거 보면은 요 판별식 D는 빼기 육 비죠. B제곱 마이너스 사, A는 일이니까 안 쓰고 구. 그럼 육, 육이 삼십육에서 사, 구, 삼십육을 빼니까 빵 나오죠? 자, 이거는 중근 가진다. 중근. 그래서 그래프로 보면 이런 식으로 되겠죠? 여기서 터치해갖고 이게 중근이 된다. 근이 두 개가 있는데 두 개가 겹쳐버린 거야. 그죠? 겹쳐버린 거야. 그 다음에 요 equation을 보게 되면 요 그래프는 자, 판별식 D는 B제곱. 자, B가 빼기 사죠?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는 일이고요. C는 육. 사, 사, 십육에 사, 육, 이십사 빼니까 마이너스 팔 되지. 그러니까 영보다 작은 게 나갔네. 그럼 이거는 허근. 자, 허근이란 건 이것처럼 X축이 있으면 그래프가 위로 붕 떠서 만나지 않는 거야. 지금 이 경우는 지금 전부 다 앞이가 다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 그래프니까 다 위로 이렇게, 위로 이렇게 그림이 된 거예요. 마이너스가 되면 이제 뒤집어져서 그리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저거는 뭐 너무 다 저 앞에서도 한 거고 간단한 거고 지금부터 하는 걸 잘 알아줘야 돼요. 자, 이 차 부등식인데 여기 왕, 여기 깨, 아까 앞에가 세종대였죠? 세종대왕께 감사드립니다. 한글, 한글, 한글이 아주 쓰기 쉽고 누구나 다 금방 배우고 해가지고 우리 한국 사람들이 아주 정보화는 세계에서 가장 앞서가고 있죠. 다 한글 덕분에. 자, 이 경우 이게 항상 성립해라. 이 차 방정식인데 그래프가 있는데 있지. 영보다 크라. 그러니까 항상 붕 떠라는 얘기. 이렇게 붕. 이렇게. 그래야 영보다 위에 있지. 이렇게. 그지? 그러니까 위로 이렇게 향해서 두 팔을 벌려야 되니까 앞에 있는 A는 무조건 영보다 커야 돼요. 그렇죠? 만약에 A가 영보다 작은 게 나왔다 그러면 그래프가 뒤집어지니까 이건 있을 수가 없지. 그지? 항상 어떤 경우도 이렇게 되면은 뭐 나와도 항상 영보다 클 수는 없지. 여긴 영보다 크지만 이건 밑으로 내려가니까. 그래서 이 X축 위에 항상 있으려면 일단 플러스가 돼. 위로 가야 돼. 그리고 만나면 돼, 안 돼? 만나면 안 되죠. 그래서 판별식 D는 영보다 작아야 되고. 자, 그래서 여기 중요한 조건이 나오죠. 이거 꼭 외워둬야 됩니다. 자, 만약에 이게 항상 영보다 작아라. 이거는 X축이 이렇게 있으면 그래프가 이렇게 되라는 얘기지. 항상 밑에 있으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그래프가 밑으로 향해야 되니까 여기 앞에 있는 A는 항상 음수가 나와야 돼. 그 다음에 이것도 만나서는 안 되죠. A는 음수가 나와야 되고 판별식 D도 영보다 작아야 되고 만나면 안 되니까. 그래서 요 조건. 조건 잘 기억해 줘야 돼. 여기는. 저 조건을 기억 못하면 문제를 풀 수가 없어. 자, 그 다음에 이 차 방정식 실근의 부호해서 두 근이 나왔는데 모두 양수다. 자, 두 근이 다 양수다 그러면요. 한번 보세요. 이렇게. 먼저 A가 영이 영보다 큰 경우 있지. 이렇게 위, 이렇게 된 경우 두 근이 양수가 되려면 이런 식으로 돼야 되겠죠. 이렇게. 여기 알파, 여기 베타 이런 식으로. 그지? 자, 일단 그러면 판별식 D는 영보다 크거나 같다. 어, 중근도 괜찮아. 뭐 이렇게 와갖고 터치해도 상관없어요. 여기서 두 근이란 말 있을 때 서로 다른이란 말이 만약에 없으면 영도 들어간다. 중근도 두 근으로 치는 거야. 근데 같은 두 근이죠. 중이 벌써 겹칠 중자잖아. 두 개란 의미가 그 속에 이미 들어있죠. 겹쳤지만. 혼자는 겹치는 게 없죠. 두 개가 있어야 겹칠 거 아니야. 겹쳤다는 건 두 개가 있었다는 얘기지. 자, 그래서 이퀄. 근데 서로 다른 그러면 이퀄은 빼줘야 돼. 그리고 둘이 합친 거는 둘 다 플러스 플러스니까 어떻게 돼? 영보다 커야 되고. 곱한 것도 둘 다 플러스 플러스니까 곱하면 영보다 커야 되겠죠. 요 세 조건을 만족해야 돼. 이게 두 근이 모두 양수인 조건이고요. 아, 여기서 이거 안 했구나. A가 만약에, 이거는 A가 영보다 클 때의 얘기고요. A가 만약 영보다 작을 때라 그러면 이렇게 돼 있으면 그래프가 뒤집어진 거 아니야? 그건 이렇게 되라는 얘기지. 이렇게. 두 근이 여기 여기 있으라는 거죠. 뭐 터치해도 관계는 없고요. 이렇게. 이렇게. 음. 벌써 여기서 양수다 뭐 이런 거 있으면 이거는 실근을 얘기하는 거야. 실근.
저기 저 허수에는 양수, 음수가 없어요. 우리가 그냥 양수, 음수 했을 때는 좀 다 실근을 얘기해. 두 근이 모두 실수, 실근, 뭐 양근 이런 말을 또 써주자 여기다가. 자, 그러면 이렇게 되면은 요거 어떻게 돼? 일단 판별식 D가 두 점에서 만나고 또는 겹쳐도 되니까 요거 돼야 되고, 그 다음에 둘이 더한 거는 당연히 어떻게 돼야 돼? 그렇죠. 영보다 이거도 커야 되겠죠. 그죠? 어. 그 다음에 둘이 곱한 거 어떻게 돼? 둘이 곱한 거. 이것도 당연히 영보다 어떻게 돼야 돼? 커야 되겠죠? 플러스 플러스 오니까 영보다 커야 되는 거지? 어, 이건 너무나 당연한 거죠? 가만히 있어 보자. 여기 아까 중에, 어, 내가 뭘 빠뜨렸나? 잠깐만. 음. 그런데 이건 보니까 이 경우는 어때요? 이거 영보다 크든 작든 관계없이 이게 다 똑같이 생겼지 지금. 그렇지? 어, 다 똑같이 생겼으니까 요건 이제 요렇게만 해주면 되고, 어떤 경우는 이제 영보다 크냐 작냐 따라서 달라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요거를 따로따로 일단은 생각을 해줘요. 근데 이거는 둘이 똑같네, 그지? 똑같으니까 따로 생각할 필요가 없네. 자, 그 다음에 일로 와보자. 이제 두 근이 이것도 서로 다르냐는 말 없어. 그러니까 중근 포함이다. 중근 포함. 만약에 서로 다른 말, 그 말 있으면 중근은 포함하지 않고, 음수, 음수는 요것도 이제 둘 다 실근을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A가 영보다 클 때 한번 따져보자. 자, 두 근이 모두 음수라는 건 여기, 여기 오라는 거죠, 여기. 알파, 베타. 그러니까 이건 판별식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될 거고, 만나거나 또는 터치. 터치해도 관계없어. 그죠? 어, 이렇게, 이렇게 터치해도 관계없어. 그 다음에 둘 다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둘이 합치면 영보다 작아야죠. 그 다음 둘 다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서로 곱하게 되면 플러스가 되니까 영보다 커야 되겠지. A가 영보다 작을 때 한번 보자. 자, 이 경우도 그래프가 이렇게 되죠. 이렇게. 여기 알파, 여기 베타. 둘 다 마이너스 마이너스야. 이렇게 터치해도 관계없고. 그러니까 D는 영보다 크거나 같다. 요거 맞죠? 그 다음에 두 근을 더한 거는 빼기 빼기니까 역시 영보다 작아야 되고, 두 근을 곱한 것도 역시 곱하기는 빼기 빼기는 플러스로 하니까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영보다 크든 영보다 작, 작든 이거든 이거든 관계없이 요거는 항상 요 조건만 만족하면 돼. A 값에 관계없어. 아까 요 위에 것도 마찬가지죠. 그래프 그려보니까 서로 똑같이 나오니까 A 값엔 관계없습니다.
자, 이번에 두 근이 서로 다른 조건. 요거는 간단하죠. 둘이 곱한 게 두 근이 서로 다른 부호라는 건 하나가 플러스면 하나 마이너스 오라는 거야. 그러면 이 플러스하고 마이너스를 더했을 때 이게 큰지 이게 큰지 알 수가 없으니까 두 근 더한 거는 우리가 알 수가 없어요, 이거는. 근데 둘이 곱한 거는 하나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확실히 영보다 작죠. 그죠? 그럼 여기는 판별식 D는 영보다 크다. 왜냐면 두 근이 서로 다른 부호면 뭐 이런 식으로 되든지 하나가 플러스 여기는 마이너스, 그죠? 또는 뭐 이렇게 되든지 여기가 마이너스 플러스. 그럼 이건 판별식 D가 항상 영보다 크잖아. 서로 다른 두 근을 가지니까. 근데 이거는 생각할 필요가 없다. 이 속에 이 속에 이게 이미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꼭 알아둬. 두 근이 서로 다른 부호의 조건은 요 하나만 하면 돼. 이것만 만족하면 다 맞아. 그래서 둘이 곱한 게 영보다 작다. 이것만 풀어주란 얘기죠. 둘이 곱한 게 영보다 작다. 이것만 풀어주면 돼. 요 조건 잘 외우고 있어. 나중에 이 조건 어떻게 써먹는지 이제 뒤에 문제 살 거니까. 자, 그 다음에 다음 걸 또 보자. 자, 이번에는 좀 이제 특별한 이 차 방정식 두 근의 좀 특별한 조건인데요. 자, 여기 보면 두 근이 모두 m보다 커라. 어떤 숫자 m보다 커라 이거야. 요, 요 두 근도 서로 다른이란 말이 없기 때문에 중근 포함이다. 서로 다른이란 말 없으면 다 중근 포함되는 거야. 그러면 자, a가 영보다 클 때 한번 봅시다. 자, 그러면 a가 영보다 클 때 이런 식으로 이제 그래프가 됐다 그래보자. 자, 그러면 그 m이 뭐 여기 있다 한번 생각해보자. 여기 m. 근데 이 m보다 이 m, m 값, 엑스엠이죠. 그러니까 어. 두 근이 모두 m보다 크다 그러면 어, 요, 요 근이 여기가 m이야. 그러니까 여기 m보다 크다 그랬을 때 요거는 뭐 이제 두 근 그랬으니까 x 값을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m도 x축에 있는 값을 얘기하는 거야. 이거보다 오른쪽에 있어야죠. 알파하고 베타가. 그죠? 자, 그러니까 이것도 좋고 뭐 터치한 것도 관계없죠. 그래서 판별식는 영보다 크거나 같다. 그리고 m 값을 집어넣은 게 어때? 항상 이 보면은 위에 가 있지, 그지? 밑에 갈 수는 없어. 위로 갈 수 없어. 여기 항상 플러스가 나온다는 얘기야. m 값 집어넣은 거. 그래서 f의 m 값을 집어넣은 게 항상 플러스가 나와야 돼. 이게 마이너스가 나온다는 건 m 값 집어넣은 게 마이너스 나오면 그래프가 밑으로 지나가야 된다는 얘기거든. 근데 이러면은 하나가 m보다 작은 쪽으로 가버리죠. 그래서 안 돼. 이렇게 돼야 되고. 그 다음에 요 그래프에 대칭축이 있잖아. 대칭축 K. 음, 여기 여기 이제 K라 그러면 X equal K. 요 K 값이 반드시 m보다 큰 쪽에 있어야 돼. 이쪽에. 이쪽에. 어. 이쪽에 있으면 안 돼요. 어, 이쪽에 있으면 안 된다.
이쪽에 있으면. 왜냐하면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거든. 자, 이렇게 돼가지고 지금 n값이 여기가 n값인데 그래프가 지금 이렇게 돼 있다고 한번 생각해봐. 자, 이렇게 돼 있으면 요거 알파, 요거 베타 해가지고 n보다 둘 다 작잖아? 그런데 이거 판별식 d는 영보다 크거나 같을 수 있지. 터치도 가능하니까. 그 다음에 f에다 m을 집어넣은 거, 그게 바로 요, 요 값이죠. 요 플러스 나오죠. 영보다 큰 거 나오잖아. 그러니까 요 두 개만 가지고는 이건지 이건지 알 수가 없어. 그럼 여기 중간에 지나가는 대칭축 있죠. K값. 요 값이 여기는 m보다 작게 나오고 여기도 m보다 큰 쪽 나오죠. 그래서 k는 반드시 m보다 커야 된다. 그래서 두 근이 모두 m보다 클 조건은 요건 안 돼. 요건 두 개 다 작으니까, 그죠? 두 개 다 작잖아. 그래서 여기 나오죠, 요거요. 자, 판별식 D는 영보다 크거나 같고 에프엠을 집어넣어도 영, 영보다 크고, 그런데 대칭축 K가 M의 왼쪽 작은 쪽에 있으면 두 근이 모두 M보다 작을 때야. 자, 그런데 이걸 한번 해보자. 자, 이렇게 뒤집힌 걸 한번 해봅시다. 자, M이 여기라고 생각해봐. M. 자, 그럼 요거도 알파고 베타고 어때? 둘 다 M보다 큰 쪽에 있지? 그 다음 대칭축 여기도 여기 K 큰 쪽에 있죠? 판별식 D도 영보다 크죠? 판별식 D도 영보다 크거나 같고. 그지? 음. 그 다음에 대칭축 K도 어때? M보다 크고. 자, 그런데 여기는 F의 N값을 집어넣으니까 여기 밑으로 와야죠, 이렇게. 음수가 나와야지. 양수가 아니고 음수. 여기선 양수였죠? 음수가 나올 수 있어. 자, 요건 어떤 경우냐면 A가 영보다 작을 때예요. 이렇게 뒤집어진 건 이렇게 돼야 돼. 지금 여기 내가 그걸 빼먹고 안 썼는데, 자, 요거는 A가 영보다 클 때, 요 조건이고, A가 영보다 작을 때, 요때는 판별식 D는 당연히 영보다 크거나 같고요. N값 집어넣은 게 음수가 나와야 돼, 밑에. 그 다음에 K 요 value는 당연히 M보다 커야 됩니다. 대칭축은 요거보다 오른쪽에 있어야 돼. 요 조건이 만족해야 된다. 그래서 요거는 A가 영보다 크냐 작냐 따라 틀려지죠. 아까 앞에서는 두 근이 다 양, 음 할 때는 관계 없었죠. 관계 없었는데 어, 요 경우는 지금 틀리다. 특별한 조건이니까 요게 좀 어렵다고 요게. 자, 요거도 방금 요 위에 그렸는데 요것도 뒤집은 거로 한번 그려볼게. 자, 뒤집은 거로 해보면 두 근이 모두 M보다 작을 때다. 이렇게 돼가지고 자, M이 여기 여기 있다고 생각해. 여기 M이야. 그러면 둘 다 지금 알파 베타가 둘 다 작지, M보다 왼쪽에 있고, 그 다음 여기 K도 이거보다 왼쪽에 있죠. 그죠? 그러니까 이거는 K도 M보다 작고요. 그 다음에 판별식 D도 영보다 크거나 같고, 그래갖고 요거 요거는 똑같이 생겼지 지금. 똑같이 생겼죠, 그죠? 어, 똑같이 생겼는데 F에 M을 집어넣은 거. 그거는 요렇게 했을 때 바로 요거죠. 요, 요, 요 길이. 어, 요 길이가 바로 에프엠이야. 이게 지금 음수 밑으로 내려와 있죠? 네거티브죠. 음수. 여기서는 양수였지. 요거는 A가 영보다 클 때. A가 영보다 클 때 두 근 모두 M보다 작을 조건이고, 요거는 A가 영보다 작을 때, 즉 그래프가 뒤집어졌을 때야. 그래서 이걸, 이걸, 이걸 일일이 처음 다 이렇게 외워서 하는 것보다 실제로 그림에 맞춰가지고 그려갖고 문제 문제마다 그려갖고 해주면 돼요. 잘 그려줘야 돼. 그러니까 이거를. 그 다음에 두 근 사이에 M이 있을 때. 자, 두 근 사이니까 이거는 당연히 뭐 이렇게 됐, 뒤집어진 거면은 여기 M이 있는 거죠. 한 근이 여기고 한 근이 여기고. 그 다음 위로 이렇게 된 거는 M도 이쪽에 있는 거죠. M이 여기 있는 거죠. 한 근이 이거고 한 근이 이거고, 그죠? 자, 그러니까 A가 지금 요, 요거 먼저 하죠. A가 영보다 클 때는 M 값 집어넣은 요 값이 뭐야? 에프엠 집어넣은 게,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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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에프엠이죠? M. M을 집어넣은 거 Y value. 이게 영보다 작게 나와야 돼. 그러면 무조건, 무조건 두 근이 하나는 M보다 작고 하나는 M보다 크고. 그러니까 요거 나오는데 요거는 A가 영보다 클 때야. 그러면 A가 영보다 작을 때는 그림이 이렇게 되겠죠? 요때는 요거 집어넣으면 뭐 나와? 그렇죠. 에프엠. 바로 여기 에프엠이지, 요거. 어, Y value. 이건 항상 영보다 크겠죠. 이건 영보다 작을 때는 이렇게 돼야 되고 영보다 클 때는 이렇게 돼야 돼. 물론 요거는 판별식 D가 영보다 크죠? 요거는 판별식 D도 역시 영보다 크죠. 두 점에서 만났으니까. 근데 이거 안 해줘도 괜찮아. 안 해줘도 요 조건만 맞으면 그냥 다 된다. 저 앞에서 했던 거 그것도 똑같죠? 어. 근의 부호가 서로 다를 때는 둘이 곱한 게 영보다 작으면 된다 그랬잖아요. 그죠? 어, 둘이 곱한 게 영보다 작기만 하면 한 근이 마이너스 쪽에 있고 한 근은 플러스 쪽에 있다 그랬죠. 어떤 경우에도 어떤 경우에도 한 근은 플러스 쪽에 있고 영보다 큰 쪽에 영이니까 여기 마이너스. 이런 경우는 이거든 이거든 관계없이 요거만 하면 된다 그랬죠. 어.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A가 영보다 클 때는 요 값 집어넣어준 게 음수가 와야 되고 그래프가 이렇게 되니까. 그러면은 두 근 사이에 M이 있는 거고요. 그다음 요거는 두 근 사이에 M이 있으려 그러면 영보다 커야 되겠지, 그지? 그래프가 이렇게 되는 경우. 판별식은 생각 안 해줘도 됩니다. 이거는. 경우가 좀 많죠, 그죠? 경우가 좀 많아요. 그래서 이거를 일일이 좀 따로따로 해서 외우고 있어야 돼요. 자, 이런 기본 개념을 가지고 다음 시간에는 이제 실제 문제로 한번 풀어보도록 합시다. 지금은 요 기본 개념만 할 테니까 요거를 여러분이 그래프를 여러 번 그려가지고 그 조건을 잘 외워놓으세요. 잘 외워둬야 됩니다. 자, 여기까지 일단 기본 개념을 하도록 하겠어요. 여러분 수고했어요.